안녕하세요, 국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곳보다 사람들에게 인기가 없고 욕을 먹고 있어서 저기 가면 망한다거나 곡소리가 나고 있는 곳을 선택하는 편이 나중에 알고 보면 생각보다 좋은 선택지였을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의 하소연이 들리는 곳, 사람들이 곡소리를 하는 곳, 사람들이 시기나 질투를 하는 곳은 웬만해서는 한번 관심을 가지고 의심해보고 공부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곳에 인생의 기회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에서는 모든 사람이 원하는 고급 정보를 절대 남에게 공짜로 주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고급 정보는 오히려 안티가 많고 욕을 먹고 있거나 수많은 시기와 질투를 받고 있을 확률이 높죠. 다른 사람들보다 자기 자신이 그것을 차지해야 하거든요. 남이 차지하지 못하게 해야 하거든요. 이와 반대로 뭔가 고급 정보인 것 같긴 한데 뭔가 나에게 계속 공짜로 먹여주려고 하거나 나한테만 주는 것이라고 하는 등 뭔가 이쁘게 포장되어 있고 나에게 듣기 좋은 소리만 한다면 99% 이상 사기라고 생각하면 틀리지 않습니다. 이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공짜는 다 이유가 있어서 공짜인 겁니다. 따라서 뭔가 내가 필요한 고급 정보를 얻기 위해서는 본인이 필요하다고 판단되면 반드시 그에 대한 비용을 내고 얻는 편이 현대사회를 살아가는 데 있어서 훨씬 더 유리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결론, 뭔가 안티가 많다? 곡소리가 들린다? 사람들이 욕을 엄청나게 해댄다. 바로 그곳에 인생 1대2 기회가 있을 확률이 있습니다. 반대로 사람들이 대거 몰리고 있다거나 나에게 듣기 좋은 소리만 해주는 곳은 피하는 편이 좋습니다.